Wow.
자, 이제 다리를 그리기 시작할 거예요. 그 다음은 다리 아래 부분에 명암을 넣어주기 시작할 거예요. 다리 반대편을 그리면서 다리 윗부분도 생각해 주세요. 윗부분을 표현할 때 명암도 같이 생각하면서 그리면 좋습니다. 자, 여기부터 이제 다리 윗부분이 시작되는데요. 그냥 보고 있으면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촘촘히 상단 부분의 돌 모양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있습니다. 명암도 같이 돌 부분에 표현하면서 그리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강 건너편에 서로 사이즈를 생각하면서 다리의 앞부분의 돌 모양의 그런 표현이라든지 수풀의 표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펜으로 지금 스케치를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강 아래 부분에 다리에서 비춰지는 그런 반영이라든지 그림자 도 생각을 하면서 강물에서 비춰지는 그런 그림자를 생각하면서 펜으로 대충 러프하게 표현해 봅니다. 그림자를 표현함과 동시에 수풀이 있는 그런 풀 표현이라든지 동시에 돌다리 표현을 위해서 조금 더 세밀히 촘촘히 앞부분에 그 돌 표현을 조금씩 조금씩 추가해 나갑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다리 모양이 보이시죠? 사실 무지개 다리라고 해서 이게 어떤 무지개 다리일까, 어떤 모양일까 생각을 하셨던 분도 있을 텐데, 사실 이 그림은 학교에서 저희들을 열심히 가르쳐 주신 선생님을 위해서 그렸던 그림인데요. 선생님의 그 정년 퇴임을 앞두시고 선생님께 이제껏 열심히 아이들을 위해 가르치셨고 또 그 수고에 보답하기 위해서 그 아름다운 그런 다리를 건너는 모습을 생각하며 이 다리를 그리게 되었어요. 무지개 다리라고 해서 정말 무지개의 어떤 모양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었을 텐데, 그런 아름다운 그런 인생의 다리를 표현하기 위해서 무지개 다리라는 제목을 생각하며 그려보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대충 스케치가 끝났기 때문에 색을 칼라 표현을 시작하기 위해서 그런 집에서 흔히 쓸 수 있는 그런 크레용이나 작은 색연필로 지금 컬러링을 입히고 있어요. 일단 브라운 컬러를 선택해서 다리의 모양을 대충 잡아줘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 그린이나 올리브 그린이나 초록색으로 풀 표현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림 그릴 때 전반적으로 한 곳에 치중하기보다는 그런 균형감이나 밸런스를 생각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조금씩 칼라의 그런 어떤 그림자 부분과 또는 조금 앞부분에 있어서 밝게 표현하고 싶은 부분은 선명한 그런 채도가 약간 높은 컬러로 먼저 표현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파란색으로 지금 강물의 비침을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있어요. 조금 명암이 있는 부분은 파란색 중에서도 조금 더 어두운 컬러로 추가해 나가면서 강물의 그런 깊이라든지 다리에서 비춰지는 모습을 조금 더 생각하면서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그림은 기본 스케치를 하지 않고 한 번에 그려나가기 시작한 그림인데요. 이 과정을 통해서 그 선생님이 즐거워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리게 되었어요. 조금씩 라인을 잡아가면서 검정색으로 그 라인 테두리라든지 아니면은 어두운 부분을 조금 더 추가해서 선명하게 표현될 수 있도록 표현되는 느낌을 생각을 하면서 추가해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강 건너편에 그런 숯불들도 조금 더 청록빛이 도는 그런 그린 컬러로 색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색칠을 할 때는 한 곳에만 집중하지 말고 여러 부분의 그런 그림자라든지 빛을 받는 곳에는 어떤 컬러가 오면은 좋을까 생각을 하면서 빛을 받는 부분은 옐로우라든지 조금 더 밝은 컬러로 표현을 추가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조금 그림이 완성되어 가주는 느낌이 드는데요. 조금 더 밝은 쪽에는 선명한 컬러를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런 밝은 느낌, 투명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조금 더 선명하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그림이 완성되어 가는데요. 조금 더 생각해 보면서 부족한 부분의 색들을 채워나갑니다. 자, 이제 거의 완성이 된 것 같아요.